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오늘 하루 시작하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시작하고 말씀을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고 건강이 있다는 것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성전에 나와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교우들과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말씀 나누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바둑을 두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두는 것보다 옆에서 훈수를 둘 때가 훨씬 더 잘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둑을 두면은 그 옆에서 훈수를 두는 사람이 그 옆에서 보면서 이것저것 알려주는데, 그래서 그 사람도 요구도 먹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 훈수를 두는 사람이 알려주는 대로 하면 확실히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이 부분들을 알려주고 또 깨닫게 되어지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왜 사람들은 자기 바둑을 둘 때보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바둑을 보고 말해줄 때 더 잘 두는가, 그러니까 더 실력이 더 좋다는 거죠. 왜 그런가? 그것은 바둑 두는 사람 잘 보이지 않는 것을 훈수를 두는 사람은 그게 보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저만 아는 것이 아니라 바둑을 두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자기보다 옆에서 훈수를 두는 사람이 더 잘 보인다는 거. 왜 그런가 하면, 왜 그게 보이는가 하면은 바둑을 두고 있는 사람 욕심 때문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바둑을 두면은 승부욕이 생겨서 안 보이지만, 욕심이 생겨서 잘 안 보이지만, 그것을 훈수를 두는 사람 자기 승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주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볼 수 있는 것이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결국 바둑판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제가 전혀 바둑을 못 두는 사람이었는데 저희 장인어른이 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가 집사람 만나기 전까지는 바둑조차 우리 집안에서도 바둑 못 두게 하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했는데, 저희 집사람 만나면서 저희 장인어른이 저를 바둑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연애할 때이기 때문에 잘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장인 저만 만나면 바둑을 두시는 거야. 알려주시고. 그래서 혹시 아시면 바둑 32개 다 깔고 제가 두기 시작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때 배우면서 이것저것 배웠었는데, 그래서 저는 바둑을 다른 사람들 둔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장인어른하고만 이렇게 제가 미국 떠나기 전까지 가르쳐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배웠던 한 가지는 우리 인생이 바둑판과 같은 때들이 참 많이 있다. 바둑 두는 거와 같은 이것은 바둑은 수를 잘 읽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바둑에서 수를 이렇게 두는 거 수라고 하는데, 바둑판에서 바둑을 둘 때 수를 읽듯이 우리 인생의 수를 잘 읽어야만 우리 인생이 결국은 승리할 수 있다. 잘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승패가 여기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근데 바둑 둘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둑 둘 때 항상 사람들은 승부욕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잘 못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잘 봐야 되는데 잘 정확하게 보고 빨리 보아야만 인생에 있어서 승패가 잘 가려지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습 형상을 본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수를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다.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마음이 청결한다고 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형상을 이렇게 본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세상, 하나님 말씀하신 세상, 이게 바로 하나님의 수니까 인간의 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수를 읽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수를 읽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 인생에서 패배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항상 인간의 수를 읽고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게 바로 욕심이 생기고 여기에서 세상적인 승부를 두려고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넘어지고 끊임없이 욕심으로 실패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하나님의 수를 읽고 깨닫는 사람들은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그때 언제냐? 마음이 청결한 자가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깨끗한 사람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 함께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욕심을 계속 부리면서 가장 중요한 까닭이 자기의 삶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삶이 채워지지 않는 사람 끊임없이 욕심을 갖게 되죠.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바둑 수를 못 읽듯이 인생의 수에서 수를 못 읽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지혜를 깨닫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인생에서 이 배부름과 만족을 주는 것, 우리 인생에 배부름과 만족을 주는 것은 이익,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익이죠. 이익에 대한 세상적인 것, 이것은 채워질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채워질 수 없는데 이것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는 욕심이 생긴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득 채워지면 욕심이 안 생기죠. 우리 마치 음식을 우리가 가득 많이 먹게 되어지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손 안 대고 더 안 먹죠. 그리고 음식이 배부른 사람들은 이렇게 밥할 때도 양도 밥 뜨는 것도 보면 그냥 보통 적게 풉니다. 근데 본인이 배고프면 많이 푸게 되어지고 많이 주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의의 주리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상에 욕심을 차리는데 욕심을 우리 인간이 갖게 되어진데 세상적인 이익에 대한 것으로서는 절대 우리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배부를 수가 없는 것이다. 우리가 배부를 수 있는 것은 의로 차는 의에 가득하게 되어질 때, 주님 말씀은 의에 줄 목마른 자가 있는데 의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만족함이 있고 행복함이 있게 되어진다. 이것이 채워지면 욕심의 삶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이 솔로몬 왕은 그의 일생을 통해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부귀, 영화, 쾌락을 다 맛보은 사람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채워진 사람들이죠. 그런데 솔로몬은 이 부귀와 영화와 이 쾌락 속에서 만족할 줄 알고 살았는데, 그러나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모든 것을 다 갖고 누린 다음에 고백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다, 이렇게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세상 이익에 대한 부분, 물질적인 이런 부분, 세상적인 부분들, 부귀, 영화, 쾌락, 하여튼 이 물질적인 세상적인 것으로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은 부분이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우리 인간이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불평을 살아가는 것은 이 솔로몬이 깨달았던 이 세상의 헛됨을 아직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인간의 배부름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 우리 인간이죠. 우리 모든 사람들은 우리 인간의 배부름, 만족하는 것, 이것을 세상적인 것을 채워지면 만족할 것이다 생각하고, 이게 머리에서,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은 머리에서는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우리 삶에서는 그게 안 되어지는, 그러니까 끊임없이 불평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배고픔, 갈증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가 알려주시는 것은 아무리 세상적인 것으로 해서는 만족할 수가 없는 것이다. 만족할 수가 없다. 오직 하나님의 의로 살아갈 때만, 하나님의 의의 삶, 의로운 삶, 구원받는 삶, 말씀대로 사는 삶이 있을 때만이 우리 안에 만족함이 있고 불평이 없고 우리 삶 가운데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다. 마치 우리들이 여름철, 더운 여름철 이 음료수, 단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 모든 갈증이 다 해결될 것 같지만, 이 음료수 마시면 더 목마르지 않습니까? 더 갈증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광고에서도 항상 그런 장면을 보여주죠. 갈증을 느껴서 마실 수 있게. 그래 물건 잘 팔리니까. 그러나 계속해서 갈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우리나라에서도 뭐 돈이 제일 많다고 하는 여러 사람들, 한국의 이씨 집안들 있지 않습니까? 한국 제일 가는 기업들. 이 사람들이 솔로몬 왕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죠. 부귀와 영화와 모든 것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인데, 모든 사람들이 다 문제에 있어서 사회적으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인생에서 실패했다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까? 국가적으로 경제적인 부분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뭐 어제 뉴스 봤더니 이렇게 가석방 풀어준다고 하던데, 그런 사람들의 인생이 우리가 어느 누가 그 사람 봐서 부자가 성공한 삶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배부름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세상에 이로운 이익, 물질적인 세상에 배부를 수가 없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약속만이 의로운 삶으로 인생을 배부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목마름과 갈증 속에서 배고픔 살았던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물, 세상이 주는 모든 먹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인간들을 배부르게 할 수 없는 것이다. 끊임없이 더 배고파지게, 더 목마르게 하는 것이지만 오직 주님의 말씀과 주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져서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게 해 주실 것이다. 우리 사랑 믿음의 가족들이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 안에 만족함이 있습니까? 여러분 삶 안에 배부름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 삶 안에 배부름이 없고 여전히 아직도 만족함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 물질과 명예, 부귀, 아직도 그 세상적인 것에 아직도 배고파 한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깨닫고 돌아서는, 생각에 생각 바꾸는, 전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욕심을 채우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버릴 때 행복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버리면 버릴수록 더욱더 더 많은 것을, 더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래서 복된 삶 살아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능력으로 그렇게 할 수 없사오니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진정 우리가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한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수를 읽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